개발실은 여기로 합시다. 냉장고, 아, 냉장고 사치다. 그래. 알람 의자나 앉아있어. 뭘 냉장고야. 아, 약상자 비싼데. 시계 하나 달아줄게, 시계. 됐어. 타겟 연령층. 오! 와, 이거 뭔가 좀 많이 생겼다. 자, 일단 첫 게임. 일단은 장르가 뭐야? 장르 스킬 게임. 아, 젠장. 스킬 게임이면은 닌자가 좋겠죠. 팩맨 짭 아님. 뭘? 아, 이렇게 플랫폼을 또. 아직 아케이드 캐비닛과 모바일 게임은 아직 안 되고요. 멀티 플랫폼이냐 독점이냐 레트로냐. 일단 독점 게임으로 갑시다 우리는. Anti-cheat. 와, 미친 anti-cheat가 생겼어. 여기 배트라이. <laughs> 배트라이 있는 거 봐. 미쳤다. 사운드? 아, 게임 플레이 조금 올리고 사운드 좀 올리고 그래픽 조금 올리고 사운드 30%, 게임 플레이 40%로 몰빵하겠습니다. 야, 내가 한국 사람인데 왜 한국어를 번역하는데 5,000원이 필요해? 아니, 내가 한국 사람인데 전편에선 한국어 하면 안 되는데? 돈 안 나가는데? 아, 일단 근데 냉정하게 보자면은 76년대 한국은 게임이 그렇게 흥하지가 않아. 어쩔 수 없어 이거는. 미국이랑 프랑스, 독일 요렇게 앞 세 나라 정도만 번역을 합시다. 인기가 지금, 아! 잠깐만, 스킬 게임이 인기가 없는데? 젠장, 처음 시작부터 망했어. 오케이. Publish 상태 직접 생산, 게임플레이 계속 개발. 계속 개발. <laughs> 계속 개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. 퍼블리셔 찾아봅시다. 아, 근데 관심 있는, 아, 젠장. <laughs> 얘네 근데 팬층이 어드벤처인데 점유율이 얘가 너무 낮거든? 차라리 이쪽으로 가는 게 낫겠지? 자, 과연 평가! 연령 분류 전 연령을 받았고요. 다행이네요. 자! 오! 첫 게임 치고 괜찮아. 바로 연구실 만들어야죠. 예이스. <laughs> 이건 뭐야? 아, 와, 이제 그래픽 스튜디오랑 이건 여기서 연구해야 돼? 미쳤다. 화학의 퍼즐이 지금 인기가 있죠. 퍼즐 연구하자. 물 들어올 때 꿀 빨아야 되거든. 자, 최적화를 달러입니다. <laughs> 로딩 시간 줄여! 애니메이션. 야, 애니메이션 만들어. <laughs> 애니메이션 만들어. 그렇지. 더 많은 언어를 지원하길 바란다. 오, 야, 잠깐만. 얘 개꿀인데? 미쳤다. 이거지. 84,000원. 컨트롤러 서포트 필요해? 퍼즐 게임? 작업 취소하고 컨트롤러 게임이 필요하십니까?
만들어! 아이 미친 심지어 이거 안돼. 빨리 빨리만 빨리 만들어야 돼. 빨리 갈아 넣어. 와, 이거 레알 놓치면 안 된다. 저거 누가 먼저 낚아채갈 수도 있는데. 불편하다고? 닥쳐. 지금 너의 편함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. 그렇지. 그러면 위탁 업무? 아, 이거 아닌데? 어디 갔냐? 아! 젠장 놓쳤어. 아! 안돼! <laughs> 놓쳤어. 사운드랑 그래픽 쪽이랑 둘 다 잘하시는 분 없으신가요? 당신. 아, 책상 갖고 이리 와. 왜 안 돼? 아, 젠장 방이동 못하네. 아, 씨. 아, 젠장. 아, 오케이. 그래도 수익 좋았다. 첫 게임인데 14만원? 미친 거지 그냥. 퍼즐 화학으로 해서 청소년을 상대로 원소 주기 스토리 필요 없어. 컨텐츠 오줌. 컨텐츠 오지게 뽑아봐야지. 게임의 깊이? 아, 필요 없어. 꽃게임은 캐주얼이다. 다 캐주얼이야 이거. 사실 초반에는 위에 있는 거 다 필요 없고 worst 게임만 피하면 되거든. 그래픽 조금만 올릴까 우리? 여러분 그래픽 조졌다. 퍼즐 게임, 아, 시장 점유율 7%? 당신입니다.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갈 수 있습니다. 그래픽 개조졌어. 오케이, 그래픽 개조졌어. 제발 첫 주가 중요하다. 평가는 딱 반반이에요. 아주 잘 되고 있거든 지금. 지금 평가 좀 많이 갈렸죠? 평가 좀 많이 갈렸어. 와, 어드벤처를 연구하고 있는데 어드벤처 게임 엔진 사용할 수 있다? 미쳤다. 체크포인트, 어드벤처 체크포인트? 미쳤지. 퍼블리셔가 이 게임에 대한 마케팅을 시작했대. 와, 감사합니다. 당신 우리랑 끝까지 갑시다. <laughs> 야, 어린이는 0이고 전연령은 6이야? 어드벤처 보물사냥꾼 미쳤지. 어드벤처의 보물사냥꾼 트레저 헌터. 아, 이게 개발 환경의 복잡한 수준이구나. 이거는 굉장히 쾌적하고 개발하기. 요거는 노란색이니까 굉장히 좀 어렵다. 어드벤처의 보물사냥꾼입니다.
게임 플레이 놓칠 수 없어요. 스토리 중요하지만 게임 길을 놓칠 수 없어요. 콘텐츠보다 분위기가 훨씬 중요하죠. 게임의 깊이 아주 좋아야 됩니다. 초보자 친화적인 해야 돼요. 이거는 콩콩 같아요. 손을 들어보시면.
예산 절감 없어. 일단 그대로 가. 예산 절감? 우리 그딴 거 안 해.
아, 야, 이거는 중형 부스 가도 될 것 같은데? 개발 중인 트레저 헌터까지 선공개 해버리는 거야. 야, 곧 망할 게임에서 뭐냐 이거. 언제 망하냐? 좋아. 아, 근데 사운드랑, 야, 게임 플레이가 좀 많이, 야, 일단 버그 없애고 그래픽을 좀 오지게 올렸는데 생각보다 그래픽이 안 올라가네. 이거 왠지 이번 게임은 좀 혹평을 받을 것 같아요. 아, 8달러나 준다고? 아유, 당신은 나의 동반자예요. 어? 성인 등급을 받았다고? 저기 해야겠네. 아, 오케이, 원소 주기율표 대성공했어요. 엔진을 빨리 만들고 게임 하나 만듭시다. 빨리. 이거 넣고 7,000원에 팔고 수익 분배 3% 가자. 아, 엔진의 이름? 어드벤처 바이트. 원래 대충 짓는 거지 뭐. 이 게임 디벨로퍼 레전드. 당신 게임 디자인의 최강자라고 볼 수 있죠 이건. 근데 너무 비싸요. 근데 저는 게임 디자인은 얘가 그래도 게임 디자인을 못하네? 아, 너무 비싼데? 차라리 이 사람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 이건 뭐야? 누가 바나나를 엿다 버려놨어. 어드벤처 현상금 사냥꾼. 여기 너무 더럽대. 혹시 청소부가 따로 있는 건가? 아니잖아. 청소를 씨발 그럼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드벤처 장르입니다. 현상금 사냥꾼의 닌자로 갈게요. 어? 현상금 사냥꾼의 닌자? 아니 더러워. 야, 이거 청소 어떻게 하냐 근데? 청소 어떻게 하지? 쓰레기통 있잖아. 아, 일단 사운드 그래픽이 확실히 떨어지긴 해. 다 신기록 찍었어 그래도. 와, 조작감 개미쳤구. 근데 사운드 개조졌어요. 야, 이거, 야, 이제 팬들이 우리한테 메일을 보내기 시작했나봐. 이제 고객 상담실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마케팅 부서로 가는 게 맞나? 고객센터죠. 더 펄런 이거 만들어볼까? 어드벤처 장르인데 바이러스 나와야죠. 바이러스 나오는데 이제 보물사냥꾼은 마이크로소프트 특성상 스토리가 가자! 아니 당신 프레디 충실한 절대 그만두지 않을 것입니다.
너 나가. 아니, 더러운 거 이거 어떻게 치우지? 이거? 쓰레기통을 여기다 놔볼까? 지네가 돌아다니면서 알아서 주울라나? 65점 넘겼지? <laughs> 65점, 45점 넘겼어야 되나 어차피? 아, 45점 넘겼어야 되네. 2만원 벌었어. 차라리 이럴 거면은 우리만의 게임을 만드는 게 나아, 그치?